하다가 또 이렇게 보라사리 싱싱한 아이를 찾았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 자, 보라사리 또 봅니다. 아, 보세요. 여기에 또 보라사리가 줄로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와, 저기 또 크네. 큰 보라사리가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도 와, 싱싱합니다. 자, 그리고 아이고, 여기는 또 새로 올라오는 연기 쌀이버섯도 있고요. 자, 보라사리버섯, 연기 쌀이버섯. 자, 또 보세요. 자, 제가 무슨, 자, 약장수도 아니고, 자, 여기 또 있습니다. 뒤쪽은 약간 말라가지만 걱정 없습니다. 아이고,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제가 좀 늦게 왔습니다. 아이고, 줄사리를 이렇게 또 오늘 봅니다.